안녕하십니까. 대통령 비서실장 강운식입니다. 우리 대통령실은 내일 9월 20일 청년의 날을 준비하는 의미로 이번 한 주간 청년과 소통하고 청년들이 겪고 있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풀어보고자 청년 정책 주간을 운영했었습니다. 지난 화요일 대통령께서는 세종에서 열린 국무회의에서 청년 산업 활성화 정책을 주문하시면서. 청년들의 고용 문제 해결에 기업도 동참해 줄 것을 요청하셨습니다. 대통령의 요청에 화답하여 어제까지 여덟 개의 기업이 4만 4천여 명에 달하는 2025년 신입 채용계획을 채용, 공, 채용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삼성 1만 2천 명, SK 9천 명, 현대차 7천 2백 명, 한화 5천 6백 명, LG 3천 7백 명, 코스코 3,000명, 롯데 2,000명, HD현대 1,500명을 올해 채용합니다. 특히 올 하반기에는 8개 기업이 당초 계획에 비해서 4,000명 이상 늘어난 총2 4,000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또한 청년들이 취업시장을 예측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삼성은 6만 명, 포스코와 롯데는 각각 만 오천 명, HD 현대는 일만 명을 향후 5년간 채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업들은 채용 확대와 함께 다양한 청년 인턴십과 교육 프로그램을 확대하여 청년들의 취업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방안도 마련하였습니다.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 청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 준 우리 기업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당초 계획보다 채용 규모를 늘려준 기업에게 감사 서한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앞으로도 정부는 신규 채용 확대를 통해서 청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기업들을 직접 발표하고 감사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이번에 채용 확대를 발표한 8개 기업을 시작으로 30대 기업, 더 나아가 100대 기업까지 청년 채용 확대, 청년 채용을 확대해 주실 것을 강곡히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기업들이 채용 확대에 동참하여 청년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